사실 온갖 흉악한 건 다 영국에서 만든다고 하는데 그 흉악한 게 재밌어서 흉악하다는 거거든요. 그죠?
맞습니다.
<laughs> 예. 아, 오픈탑 이 맛이죠. 아, 천장 보인다. <laughs> 개방감 좋죠? 방금 팝콘이죠, 방금.
네, 팝콘 터집니다.
오. <laughs> 근데 팝콘이 다른 애들이랑 다르게 좀 북 두드리는 소리가 나네요.
네, 맞아요. 이게 근데 어쩔 때는 빡 터지기도 하는데 매뉴얼로 놨을 때는 그렇게 빡 터지는 경우는 잘 없어요.
예. 예.
약간 자기 맘대로 터져가지고.
예, 진짜 자기 맘대로 터지네요.
네.
<laughs> 예, 예측할 수가 없는 not normal이군요. 미니 not normal. 사실 오픈탑을 한다고 하면 여자친구들 이거 경험 안 해본 사람들은 부담스러워 하잖아요. 밖에서 시선을.
아, 맞아요.
예.
근데 약간 웃긴 게 뚜껑을 이제 멈춰있을 때 열고 있으면 되게 막 부끄러워하다가 다 열리고 창문이 닫히면은 사실 보이는데 뭔가 1차 방어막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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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괜찮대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여자친구도 많이 타니까 익숙해져가지고 열고 있다가 닫으려고 하면 왜 닫냐고 해요.
네. <laughs>
닫지 말라고.
즐기고 있는데 왜 닫냐?
네, 그쵸.
이거네요. 그죠? 네.
닫으려고 딱 하고 있어. 갑자기 왜? 이렇게 물어보면 다시 열고.
<laughs> 왜?
네.
미니 로드스터 컨버터블 이 아니라 로드스터지. 아, 둘이 아직 구분이 잘 안 되는데 둘이 다른 거라 그러더라고요.
컨버터블은 뒷좌석이 있고 뒤에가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떨어져.
뒷좌석이 있죠. 네. 로드스터는 여기서부터
로드스터는 뒤에 이제 overhang이 더 있는 거죠, 뒤쪽으로.
세단 같은 라인, 쿠페 라인이네요. 그죠?
쿠페 라인이고 윙이 있고 가변 윙.
윙이 있고. 윙 몇 킬로부터 올라와요?
80km대 올라오고 60km 되면 다시 내려가고.
눈으로 볼 순 없겠는데요?
그쵸. 그리고 문 여는 게 조금 특이해.
네.
이게 이렇게 눌러서 키는 여기 있습니다.
그니까, 예. 눌러서 여네요. 키도 이쁩니다. <laughs> 시트색이랑 맞춘 거예요?
네, 맞아요.
이쁩니다. 어디 보자. 아, 미니 S 진짜 오랜만이다. 사실 대리로 잘 걸리지 않는 대표적인 차 중에 하나가 미니죠. 대부분
일단은 이 차는 없죠. <laughs>
네, 대리로 굉장히 만나기 힘든 차입니다. 오픈탑 하면 추울까요?
열어도 돼요. 여는 방법 아실까요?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이 미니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건가? 네.
12년도에 처음에 수입이 됐는데, 처음 나왔죠.
네.
12년도에 나와서 15년까지 나왔는데, 12년도에 초기형 모델은 top이 수동이에요.
네.
완전 수동. 그리고 이 후기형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레버를 열어서
네네.
이렇게만 열어주고, 네, 그 뒤로 이제 이렇게
아, 해줘야 되는구나, 수동으로. 오.
아, 개방감 죽인다.
이렇게 열고 창문은 닫는 게 좋을 거예요.
<laughs> 아, 예. 이제 위에 살짝 스포일러 같은 게 올라와서 이제 바람을 제어를 해주는 거죠?
아, 얘는 그건 없고요.
아, 그건 없어요?
네, 바람 제어는 오로지 wind deflector.
이거 핸들 알칸타라 원래 있는 건가요?
원래는 우레탄일 텐데 제가 알칸타라를 dye를 한 거죠.
그죠. 아, 직접 하셨어요?
네네네.
느낌 너무 좋아요. 아, 컨버터블은 대리운전을 몇 번 해봤어요. 컨버터블 대리운전 할 때 이제 손님께 이거 top 좀 열어달라고 해서 top 열고 운행을 했었는데, 컨버터블은 되게 저거 같았는데 그거 놀이기구에 있는 그 돌아가는 컵 있잖아요.
네.
거기에 타고 운전하는 느낌이었는데, 로드스터는 이거 일렬이 되게 좁다고 해야 되나? 잘 쪼여져 있다고 해야 되나?
그쵸.
네, 그래가지고 컵 같은 느낌이 전혀 아닙니다. 다른 느낌이에요. 되게 스포티한 느낌이고.
휠베이스가 길다 보니까 느낌이 좀 다르고, 서스도 아마 제가 알기로는 스트로크가 조금 더 짧은 거로 알고 있어요, 로드스터가.
얘가 좀 달라요? 더 하드하겠네요.
네네.
이걸로 좀 달리시나요? 아무래도.
얘로도 뭐 서킷도 가고 하니까요.
서킷. 어떠세요? 서킷을 다른 차로도 가보셨죠?
네.
이제 오픈탑에서 얘기하는 게, 오픈탑은 이제 필러가 이어지지 않으니까 강성 부족 때문에 좀 낭성낭성 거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느끼시나요?
일단은 제가 뭐 그렇게까지 잘 타는 사람은 아니지만, 제가 지금 다른 차로 타고 있는 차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해치백이거든요.
<laughs> 네. 네.
걔랑 이제 강성을 비교하면 당연히 부족하죠.
아.
강성은 부족한데, 그리고 아무래도 이 휠베이스가 짧다 보니까 이 강성이 부족해도 뒤틀림 정도가 조금 덜해요, 제가 보기엔.
아, 그렇겠네요.
네.
애초에 길이 자체가 짧으니까 물리적으로 뒤틀릴 게 별로 없는.
그쵸. 그쵸. 뒤틀림 강성이 뭐 똑같다 하더라도 더 기냐 짧냐에 따른 그 차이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래서 컨버터블하고 비교했을 때는 강성이 더 좋다고 느낄 수는 있을 것 같고.
컨버터블보다 확실히 낫겠네요.
네.
미니가 좀 더 그런 것 같은데 단순 바뀌는 느낌이 아주 선명하게 느껴지는 거, 그죠?
네. 그쵸.
예. 작은 차라 그런가?
아니에요. 기어 그냥 오토 미션 자체가 일부러 이렇게 조금 미션 충격이 있다고 해야 되나?
네.
그렇게 만든 게 아닐.
즐겁게 느낄 수 있는 탁, 탁, 그죠? 네.
얘도 이제 미션이 스포츠 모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주행의 스포츠 모드가 있고 미션도 스포츠 모드가 있고 수동 모드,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네. 오. 수동 모드가 이제 이걸로 하는 거죠?
수동 모드가 페달로만 하면은 다시 오토로 돌아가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꺾어줘야지, 이제 이렇게 해줘야지 완전 수동이 되는 거고.
네.
근데 이게 이제 화면에 보면은 이렇게 하면 DS로 바뀌잖아요.
네, DS.
이게 미션이 스포츠로 바뀌고 오토 상태예요. 여기서 이제 변속을 해줘야지 그때부터 매뉴얼로 바뀌는 좀 그런 재밌는.
아. 이걸로 해야 되나요? 이걸로도 되는 거죠?
이걸로도 돼요. 근데 페달이 아시려나 모르겠는데 왼쪽 오른쪽이 똑같은 거예요.
예. 네.
누르면 내려가고 당기면 올라가요. 왼쪽 오른쪽이 똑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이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양산교 지하철
네, 이 기어봉하고 똑같아요.
아, 맞다, 맞다. 예.
왼쪽 오른쪽이 기능이 똑같다.
<laughs> 아, 3000rpm 펀치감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스포츠 모드로 놔드릴까요?
<laughs> 아주 좋습니다.
지금이 이제 스포츠 모드예요.
제가 사실 저번에 미니 컨버터블을 대리운전했을 때는 부밍음이 너무 심해서 대리운전 한 30분 운행하고 나서 머리가 너무 아팠거든요?
네. 배기가 돼 있으셨던 건가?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순정이죠, 얘는.
얘는 완전 다 순정입니다.
네, 순정배기 되게 좋습니다. 깔끔한 부밍음이 나요. 아, 제가 저단 걸고 이제 토쿄, 네, 토쿄밴드, 네?
깜빡이 켜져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예, 네. 토크밴드 느끼는 감각이 너무 좋네요. 시원하고, 아, 이 맛을 모르면 무슨 재미로 살까요? <laughs>
오늘 미세먼지가 많긴 하지만
네, 우리는 마스크를 다 착용했죠.
그쵸.
<laughs>
그리고 이 미세먼지고 뭐고 날씨 좋으면은 열 수밖에 없어요.
아, 기분 좋네요.
네.
이게 썬팅 때문에 옆에서는 안 보이죠?
아니요, 잘 보여요.
아니요, 잘 보여요? 아, 이거 밖에서 사람들이 볼 때.
네. 아, 사람들이 볼 때 잘 보입니다.
네.
뚜껑이 열려 있으면.
아, 잘 보여요?
뚜껑이 열려 있으면은 안에가 밝으니까 어쩔 수 없더라고요.
<laughs> 네. 네. 아, 이제,
이 보글보글 할 때 엉덩이의 느낌이 나요.
아, 솔직히 말해서 벨로스타에는 그 파강 터지는 거는 솔직히 민폐잖아요.
네, 네.
사실 주택가에서는.
그쵸.
네. <laughs> 근데 얘는 민폐는 아닙니다. 이거.
이렇게까지 터질 때가 있어요. 더 빵 터질 때도 있고요.
좋네요. 더 빵 터질 때도 있고. 아, 미니 빵 터지게 생겼는데 빵 터지게 하는 차네요. <laughs>
얘도 근데 딱 느낀 게 뭔가 뭐 배기 튜닝을 하면은 되게 좋은 소리가 날 것 같은데, 전 사실 이 차에는 그렇게 뭐 이런 실생활 튠 말고는 다른 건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네네. 네. 어우. 얘는 순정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거 튜닝, 배기 튜닝만 된 그거 미니 컨버터를 탔을 때 머리가 너무 아팠기 때문에, 예.
맞아요. 그게 근데 부밍이 진짜 심했나 보네요.
30분 타니까 진짜, 아우, 두통이. <laughs>
이 미니가 2세대에서 3세대 넘어가면서 옛날에 그 미니의 감성?
네.
작고 단단한 그런 게 많이 없어졌다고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BMW로 넘어가면서 BMW 성향 차가 됐다고 많이 느낍니다, 저는.
네, 저는 뭐 3세대를 사실 안 타봤기 때문에, 아, 타봤다.
예. 타보셨어요?
네, 네, 디젤로 타봤는데, 컨맨 타봤는데,
D? 네.
서스펜션 스트로크가 확실히 길어지지 않았어요?
와, 엄청 편해요.
네, 엄청 편합니다.
아니, 브레이크 소음이 근데 조금
아, 이거 스포츠 패드 들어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이 패드가 제가 사실 저도 이거 중고로 가져와서 내 뭐가 들어가 있는지 일단 모르고 서킷을 갔다 오니까 엄청 심해지더라고요.
뭐가 들어가 있는지 몰라요? <laughs>
근데 이게
스포츠 패드 특성 같은데, 그죠? 네.
느낌은 스포츠 패드가 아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냥 순정 패드 아무거나 넣어놓은 것 같은데, 근데 일단 느낀 거는
근데 스포츠 패드 같은 소리가 나네요. <laughs>
약간 BMW 계열이 조금 서킷에 가서도 소음이 좀 다른 차들에 비해서 독일 차들의 좀 특성인 것 같아요.
네. 이거 소음이 좀 있지 않나?
그리고 애초에 아마 얘도 순정 패드 자체도 다른 일반 세단들보다는 좀 센 애가 들어갈 것 같긴 해서
제가 방금 고속도로를 타고 내려왔는데, 솔직히 150 이상부터, 140, 130부터는 조금 가속이 딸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디서부터 이제 가속 한계가 찾아오나요, 이 차는?
저는 일반 도로에서는 그렇게 안 밟아서 잘 모르겠고요.
네네. 아, 그래요? 네.
<laughs> 서킷에서 탈 때 느낀 거는 한 140쯤부터는 확실히 더디다.
<laughs> 네. 140부터.
네. 이게 뭐 배기량의 한계도 있을 거고.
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일상 영역에서는 사실 부족함이 전혀 없거든요.
그쵸.
그리고 저는 사실 이거를 조금 안 맞긴 한데 데일리로 <laughs> 산 차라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아유, 저는 데일리가 사람의 스트레스를 좀 덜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이 차가 제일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전륜구동입니다.
전륜구동이죠, 근데? 네.
서창 사거리에서 서창지구 삼성전자 인증
아주 부담이 없죠. 데일리면 연비는 어때요?
그냥 출퇴근 연비 기준으로 보면은 평균 연비는 10km는 나오는 것 같고요, 거의.
10km.
네, 10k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장거리 주행할 때는 보면 15km?
과속 단속 구간
고속도로 그냥 올라가면 14에서 15 정도는 나오는 것 같고,
서창 사거리에서 서창지구 삼성전자 인증 좌회전입니다.
그냥 시내 좀 막히는 데 가면 한 7, 8km? 그러니까 연비는 되게 만족스럽게 타고 있어요.
그죠.
단 차량 세팅이 고급유다 보니까 고급유를 넣는 게 이제 좀 다른 디젤이나 일반유 차에 비해서는 조금 단점?
네.
300m 서창 사거리에서 서창지구 삼성전자 인증개발로 방면 좌회전입니다.
저는 이 차를 이제 컨버터블을 원하는 20대들이 사실 머스탱 이런 걸로 올라가는데, 이거 겪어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머스탱, 괜찮은 차죠. 근데 위험해서 차가 워낙에 20대가 머스탱 끌면 얼마나 위험한지 많이 보셨죠?
아, 그렇죠. 봤죠.
<laughs> 네. 예.
이것도 누구 디스 같은 느낌인데.
<laughs> 아예, 아, 꼭 그런 건 아닌데, 아, 이거 잘라야겠다. <laughs> 예, 머스탱이 후륜구동 베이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 얘가 돌아버리기 너무 쉬운 차예요.
아, 근데 약간 방심하면 안 되는 게 이 미니, 이 로드스터나 쿠페 같은 경우도 서킷에서 이번에 타면서 확실하게 더 느끼고 왔는데 oversteer가 잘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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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요를 만들면은 뒤가 그냥 바로 나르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초보? 그냥 뭐 운전을 잘하지 않는데 나 winding 다니고 싶어 하면서 타면은
시속 50km
아, 예.
막 되게 재밌어요. 가볍고 작으니까.
근데 oversteer가 나버리니까.
네, oversteer, 근데 이제 그 understeer는 뭐 그냥 어떻게든 조절을 할 텐데 전륜이니까.
네네.
근데 oversteer는 이거 대체를 못하면은 그냥 바로 날아가는 거거든요.
아, 얘도 그렇게 위험한 차인가요?
서청주역교 사방에서 서천마을
아, 얘도 휠베이스가 짧아서
네.
오렌지 방면 좌회전입니다.
제가 이번에 서킷 갔을 때 이 차랑 벨로스터 N도 같이 타고 왔는데
이어서 250m 좌회전입니다.
네.
벨로스터 N하고 움직임이 되게 비슷해요.
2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벨로스터 N을 타보신 분들은 알 텐데 순정
시속 50km
벨로스터 N D 뜨면서 그거 안으로 휙 튀어 들어가는 거 굉장히 위험한데, 그게, 예.
세팅이 네, 네 맞아요. 네, 그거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아, 위험합니다. 예. 아, 이게 사실 온갖 흉악한 건 다 영국에서 만든다고 하는데 그 흉악한 게 재밌어서 흉악하다는 거거든요. 그죠?
맞습니다.
<laughs> 예. 얘도 결코 다루기 쉬운 차는 아니라는 거.
근데
예.
그나마 다행인 건 전륜의 출력이 약하니까.
그래도
근데 이제 oversteer는 한번 심하게 나면은 전륜은 조금 답이 없죠.
커버가 안 되죠. 예. 카운터를 꺾어도 잘 안 먹고.
그쵸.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예, 그게 맞아요. 예, 좌회전 할까요?
이어서 50m 앞
직진해서 가셔도 돼요.
예.
우회전입니다.
아,
어떠세요, 차?
굉장히 단단해서, 이, 뭐라 그러지?
네.
저번에는 그냥 이 오픈탑 느낌이 top을 연 느낌이었다면은 이번에는 좀 바디 자체가 굉장히 작은 컵 안에 타고 있는 느낌입니다. 바디 강성 자체가.
약간 카트 느낌이 나죠.
예. 예. 아, 귀엽다.
그 사람들이 말하는 고카트.
아, 손잡이도 귀엽다.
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laughs> 네. 등은 여기 있는 거죠?
그쵸.
아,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다 켜지고.
네. 아, 이 앙증맞은 인테리어. 이것도 3세대 오면서 굉장히 많이 독일식으로 재미없게 변했어요.
네, 맞아요. 이런 게 좀 많이 사라졌죠? 좀 덜해졌죠?
네, 맞아요. 이런 디테일들이 재밌는 건데, 그죠?
이게 제일 좋아요, 저는 사실.
문고리랑. 아, 이거 너무 좋아요.
네, 이 속도계가 전 너무 좋더라고요.
영국 감성이었습니다.
요거를 이제 안드로이드로 바꾸시는 분들도 있어요.
오토, 안드로이드 오토.
네, 그거로 하면 이제 이 속도계가 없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저 이거 순정인데,
아, 이거 순정이에요? 어, 그래요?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이 모듈을 심었죠. 카플레이 모듈을 심었죠.
아, 그래서.
근데 이제 이 속도계까지 다 없애버리는 분도 있어요.
아, 그거, 아, 너무, 너무 value를 낮추는데?
네, 저도 이 로드스터를 살 때 그래서 많이 매물을 보다가 되게 괜찮은 매물인데 이게 없어서 안 샀어요.
그죠? 네. 알아보면, 네. 아, <laughs> 맞아요. 감성 중요합니다. 차, 달리는 차잖아요. 아,
그렇죠. 여기서 좌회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경로가 너무 짧았네.
조금 아쉽지만 집이 가까워가지고.
네.
다음에 또 한번 제가 이 차 인터뷰를 따로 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님 되게 너무 닿아서, 네.
여기서도 좌회전이에요? 재밌어요 얘는. 근데 진짜 이번에 서킷에서 타면서 느낀 건 벨로스터 N하고 진짜 움직임이 좀 비슷하다.
예, 랩 타임을 뽑는 것뿐만이 목적이 아니라 그냥 달리기 즐기는 것 자체가 굉장히 즐거울 것 같습니다.
얘는 랩 타임은 포기해야 돼요. 랩 타임은 잘 안 나오더라고.
<laughs>
출력이 딸리다 보니까.
아, 그래도 잘 타셨을 것 같은데요.
얘로는 2분 언더는 절대 안 되겠더라고.
<laughs> 얘가 출력이 몇 마력짜리죠?
저 잘 정확히 모르겠어요. 180마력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주차를 여기다가 하거든요 제가.
아, 네네.
근데 하실 수 있어. 좀 빡셀 것 같은데? 제가 해도 될 것 같아요.
직접 하시겠어요?
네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가 조금 애매해가지고.
알겠습니다. 네, 운행 종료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